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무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더라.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린 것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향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진 마치 동물과 내 백성의 형제들을 하였으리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오니 하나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누리게 된 것, 그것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그 희생과 치루어주신 그 대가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구약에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가 가장 정확하게, 가장 자세하게 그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것까지도 예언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무덤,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다. 아, 이제 예수님 죽으실 때도 두 강도와 함께 했고, 예수님의 그 무덤 옆에 늘 아, 이제 군사들이 지키고 있었고, 그런 이제 예수님의 무덤에 악인들과 함께했던 모습들, 어, 뭐 대제사장들과 그 그들이 이제 수하의 어떤 경비병들이 지켰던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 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또 니고데모가 아, 그 무덤을 또 제공하고 또 아주 귀한 어, 값비싼 그런 어, 향품까지도 제공해서 어, 이제 장례를 잘 치렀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까지도 이사야서는 예언해주고 있는데요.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아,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전하는 것을, 우리가 이, 그, 이 메시아에 대하여 전하는 것을 어, 누가 믿을, 믿었느냐? 이게 믿지 못할 정도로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렸던 그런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사야서에서 예, 예언하고 있는 모습은 어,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 어, 그들이 기다렸던 모습은 왕의 모습, 정말 이 땅을 어, 이 로마에서 압제에서부터 건져줄, 그래서 다윗 같은 어, 그 힘 있는 왕이 와서 다윗 왕국 같은 그 위상을 회복시켜줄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어, 이사야서에 말하는 왕은 어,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전혀 아닙니다. 고난받고 고통받고 죽어가는 그런 모습의 메시아의, 메시아를 예언해주고 있기 때문에 믿지 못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 예수님의 모습이 전혀 그들이 기다렸던 그런 왕으로서의 모습이 아니었다. 아, 하지만 이 절에 보면 어, 그런 말까지 나옵니다. 아, 예수님의 그 모양, 고운 모양, 모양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었다. 아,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어, 예수님에 관한 영화를 많이 보기 때문에 예수님이 잘생겼을까요? 못생겼을까요? 굉장히 잘생긴 미남으로 우리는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영화를 보면 대부분 아주 이제 멋있게 묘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실제로 예수님을 덮었던 그 이제 그 예수님의 장사하고 덮었던 그 이제 그 천이 이제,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그 천에 이제 덮였던 얼굴 모양을 이제 이제 좀 고고학적으로 밝혀서 이제 그래픽으로 이제 만들어서 예수님이 실제 얼굴 모양이 어떻을지를 이제 예측을 하는 그런 이제 연구를 하, 하는데 했는데요. 어, 그렇게 잘생긴 얼굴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때 유대에 있는 아주 평범한 그냥 시골에서 자란 그 평범한 그런 이제 인물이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백인의 잘생긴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겠죠. 굉장히 어, 우리가 이스라엘도 보면 그 사울 왕도 그렇고 굉장히 키도 훤칠하고 멋있고 이런 왕이 왕 같은 건데, 왕 같은 그 사람의 모습인데, 예수님은 외모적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을, 이스라엘 백성 그 군중들이 기다렸을 그런 외모적으로도 그렇게 뛰어난 모습은 아니었을 것이다라고 우리 고고학적으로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그것까지도 예언하고 있는 거죠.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그러니까 등치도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어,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전혀 없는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어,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다라는 것이죠. 멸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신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오 절부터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를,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다라고 말하는데요. 근데, 어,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어, 반대죠. 어, 우리가, 어, 그, 그, 우리 죄악 때문에 그가 찔린 것이 아니라, 아, 우리, 우리 죄악 때문에, 아, 예수님께서 찔린 것이 아니라, 아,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사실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허물을 용서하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되는데, 아, 오히려 우리에게 찔려주셨고, 아, 우리를 위하여 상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 오히려, 아, 예수님께서, 아, 우리를 위하여, 아, 이 땅의 왕으로서 정말 우리를 살려주심으로 오신 게 아니라 우리의 허물 때문에 오히려 찔리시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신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나음을 주시기 위하여 채찍에도 맞으시고 징계도 받으시고 십자가에도 못 박히셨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어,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회복시키고 우리의, 어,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어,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모든 죄를, 어, 어, 덮어쓰시고, 어, 우리의 죄악을 감당해 주셨다 말합니다. 그런데요, 육 절에 보면 우리가 그럴 만한 존재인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을 받을 만한 존재인가 라고 볼 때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고 제각길로 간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은 그런 사랑과 그런 희생을 받을 만한 모습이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모든 죄악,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끝까지 우리를 위하여 그 죄를 담당해 주셨고 십자가를 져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그 도술, 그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같이 정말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같이 잠잠히 아무런 반항도 하지 아니하고 순순히 그 죽임을 당하신 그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 고난주간 마지막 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내가 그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내 모든 죄를 용서함 받았고 영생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뻐하고, 또 내일 우리 부활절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그 기쁨, 부활하신 이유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영생의 은혜를 주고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기 위한 그 은혜로 첫 열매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우리도 기뻐하는 그런 부활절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그런 예수님, 우리가 바라는 그런 은혜가 있지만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희생해 주셨는데 우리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도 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서 우리 교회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십자가와 또 그 하나님의 사랑만이 높여지는 그런 교회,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리고 늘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예배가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죄 사함을 받은 것에 대한 감사와 찬송이 우리 입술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내, 내 고집대로 내 길을 갖고 그릇 향하는 모습으로 살아갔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함 받게 되었고 우리가 나음 받게 되었고 영원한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우리를 우리, 우리에게 강하고 왕 같은 예수님을 기다리지만 우리에게 오신 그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희생해 주신 그 사랑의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도 이 땅 살아갈 때 예수님의 그 뒤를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는 교회, 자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만 오직 영광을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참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우리가 자격이 있고 그럴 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십자가까지 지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 각, 제 길로 갔거늘 그릇 행하였거늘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하여 어린 양이 되어주시고 정말 잠잠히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리고 상하고 징계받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중등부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린 시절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하나님 감사할 수 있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가 나를 위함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 믿음이 하나님 그 시절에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모든 우리, 우리 아이들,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 교회 크기나 역사나 다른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자랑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람이 영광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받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흡족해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에 하나님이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이 귀하게 쓰는 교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